냠 자고 재텔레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메소고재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블루 사파리 투어를 신청을 해 놨습니다. 굿모닝. 굿모닝, 마프 Hello. How are you? You good? I'm good. Let's go. Yeah, I'm so excited today. Yeah, 하고라 왔다 에, 에, 에. t h a n k my friend 이곳은 니다 한국의 한 산산지입니다. 한국의 한 산산지입니다. 와 여기가 너무 좋네. 정 ]Yes, yes. 여기 지금 아까 보니까 이 머리가 너무 신기해. 이머리마지니까이거좀느낌이지푸라기 같은 느낌도 나고요 리리마지니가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브리마지니지니가이브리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 브리마지니가 이브리마지니 When they are small, mm -hmm. you just roll like this one. You see, like ah, this one. Ah, yeah. When they like they are small, you ah. just roll like this. you ah, just roll. Ah, yeah. Just yeah. Roll. okay. Stay long and stay long Okay. And stay. So, did you serve this? Yes. Oh, really? Yeah. It has no gas anymore. 어? you Don't use this one. Yeah. Eh? Yeah? Yeah? <laughs> 자 여러분 큰일났어요. 저는 왜 내린다 했더니 지금 차예요. 저 오토바이 타고자거든. <laughs> 이게 여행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저는 처음에 우리 가이드가 노구를 기다린다길래 다른 게스트가 온줄 알았더니 아이고 차에 기름이 다 떨어져서 요 타워가지. <laughs> let's go, okay, let's go. 오케 오케 맘베, 이 상황을 좋아해요 하하하 이런 상황을 절대 예상하지 않았어러분을 좋아해요 하 이건 하쿠라마타다, 맞죠? 이건 아즈바 하하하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자 여기 지금 선착장 도착한거 같고요 지금 보니까 저... 때, 보트가 보이지 아요 여기서부터 저포트까지 걸어갔다가 저 포트에서 배를 타고 그 다음 섬으로 어, 음식 갔고요. Can I take a video, you guys? Yes, yes. Okay, okay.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kay. Where are you from? Uh, we are from Romania. Sorry, Romania. Yes. Yeah, what a good country. Yeah. <웃음> <웃음> Do you speak Russian or? No, no, r o m a n i a I'm a n so sorry. Don't w o r Yeah, we are very close to Russia, so. Yeah, yeah, yeah. Because confusion. you belongs To like Soviet Union before. Mm, n o no, <laughs> We had a separate d e b a t We were our own. Lily, I'm so sorry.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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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요, 여러분. East e 이라서 옛날에 Soviet Union에 같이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아닌가 보네요. 독립된 국가라고 하네요. <laughs> 진짜, I'm so sorry. <웃음> <Yeah>. <웃음> Any information about u t Korea? Yeah. Yeah. s o r r y Free g a m e 비아 예, 스키드 게임. 야. Before I went to the other country, they probably asked me, d o you know Gangnam style but nowadays. 스키 u i d or BTS something like that. Yeah. The paradigm has changed. Yes, i d o n t listen to them but they're very famous. Oh uh, yeah, yeah, yeah. 이제 세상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때는 강남 스타일이었거든. <laughs> 이 지금 밀물 썰물에 따라서요. 이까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 조류가 바뀌는 거 같아요. 지금 배를 초랑시키기 위해서 친구들 저렇게 힘으로 미는 모습입니다. 보바나 All right, so 자 입상했습니다 아, 자. 자 여러분 응. 선크림은 두껍게 발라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시내도랄다 할 때는 선크림 안 발랐거든요 등을 보시면 껍데기 다 벗겨졌어 자이 선크림은요 T 존 위주로 발라야 돼네 번째 손가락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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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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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야 됩니다 <laughs> 아 친구들이랑요 사람들 기다리면서 재밌는 얘기 하고 있는데 서로 이름을 교환했어 이름을 교환했는데 이 친구름은요 마리아고요 이 친구이라는 플로리나. <laughs> 플로리나 f 의엑센트를 줬는데 플로리나 제가 플로리나 플로리나 하니까 자꾸 틀리다고 발음을 교정시켜 줍니다 이게 yeah, 안돼 이게 역시 여행 와서요 이렇게 서로 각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 같아요 어, 방금은 이 친구가 담배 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밌는 얘기를 많이 나눴왔고예 어. yeah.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세요 n o Sorry? 지세요 지세요 was it? We don't have a d a t 이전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How do you say well, thank you? Or... Thank you. Yeah, thank you. Mol thank you. Sorry? Malt to mask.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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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lt yes. oh. to mask. y e l t o mask. m o l t to mask. y e s m o u t o t a k o a s k y e s m o u t o u Thank you. Thank you. Thank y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요. 동해던친구들까지만 촬영을 하고, 여기 아래서는 촬영 안 할게요. 야, 여기 보면요 신기한 게이 바다 한 중간에 노래 해수욕장이 뛰는 게 하나 있어요. 와, 이섬 진짜 너무 아름답다. 이야. 제가 여러분께 이 삶을 보여 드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기대해 보라고 여기서요 스노클링 포인트는 아니라서 제가 여기서는 물이 안들어 겁니다 지금 우리 팀끼리 이래서 모여가지고 여기가 과일도 에이 땡큐 에이. 이거 진짜 열대과일이 괜히 열대과일이 아니야 진짜 맛있어요 달고 편하게 태닝하면서 맥주 한잔 먹으랬더니 맥주가 5달러래 너무 비싸서 물잣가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요 우리랑 이게 달라 기본적인 체형 자체가 다릅니다 이단탄한 바디 와, wow, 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지금 복근이랑 근육이 리리 리리 룩웰 자, 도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노클링 이렇게 하고 있죠. 자, 그럼 가 보자고. Yep. <laughs> 맹글로에서 이렇게 수영도 갈수 있나봐요 죽인다 와 이거 진짜 그림이다 그림 잔지바르 잔지바르 진짜 무조건 추천입니다 꼭 와보세요 가이드가 몇 가지 설명을 해줬는데요 제가 자막 책에 쓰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여기 맹글로브는요 블루라곤이라고 부르고 자연 수영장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저 끝에 저 나무들 있죠 이 나무들을 가지고 잔지바르 집을 짓을 때그 지붕의 재료로 어, 또사용한다 그러고요 저 안쪽에 가면 또어정이도자고있다 그러고, 어, 아, 또뭘했지 나도 까먹었다. 여러분, 이런 데는 연인들과 함께 오세요. 이 혼자 오면 외로워. 어? 이 얼굴에, 이거 얼굴에 선크림이 왜바렇 많아? 봐줄 사람도 없는데. 어? 와, 진짜 그림이긴 하다. 자, 저희는요, 또 다른 섬에 도착했는데, 어 여기서 밥을 먹고 간다 그럽니다. 여기 뭐, 프스샵들 엄청 많네. 그 잔지바는 여러분, 옷들이 되게 참 예뻐요. 이런 것들, 학구나 타다 이런 것들. 예쁜 것 같아? 밥에다가 이렇게 소스를 말아주는데, 이 소스 향이 일단 토마토 소스 향이 나요. 칩도 이렇게 주고, 이 오징어고, 이 문어고요. 이렇게 어, 새우도, 새우도 이렇게 듬뿍 담아주고. Take this, t k e this. 오케이, 원, 어니 원. 오케이. 아, 자, 이런 식으로 큰 놈을 하나 집었습니다. How was it? Really, really good. Really good. Want... We don't have seafood. We don't have seafood much seafood here because we we don't have. Oh. Really? Ah, 아, okay, okay, okay. So you can feel like exotic flavor here? 이 루마니아에는요. 이렇게 씹푸드 음식이 없대요. 자, 저도 그러면 편하게 먹어 볼게요. 자 여기 화장실에 왔는데 이 화장실 사용료가 1달러를 겁니다. 화장실 한번 사용하는데 1달러 비싼데 뭐짜게도 급한데 1달러 냈어요 There's t faces of the animals. For example, if you come here, like on this side, you'll see the face of elephant. And if you come closer here, you'll see the face of crocodile. Here. 자 이게요. 제 눈에는 악어 얼굴은 보이는데 코끼리 얼굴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네. So my friend, how can I see t r e c o g n i z e elephant? 음, 오, 그, 아, 예. 여기가 코끼리 얼굴이라 그러고 그 악어 얼굴은 다 이렇게 보이죠? 근데 이 바오밥 나무가 그마다가스칼에 있는 바오밥 나무랑 또 다르게 생겼네요. 여기 지금 올라가면 뭐 동굴 같은 게 있다니까 한번 가봅시다. 와 나무, 와 나무가, 와 사이즈 장난 아니다. 와 나무가 돌 같아요. 오, 크다. 와 방금 저 친구가 한 번에 뛰어갔는데 이 놈의 도관이가요. 40년 이상 썼더만은 말을 안 듣습니다. 와, 와, 와. Going, going. Yeah. But there is water like thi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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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제가 가방을 메고 있는데 가방이 엄청 무거워서 가능할지 모르겠다 오케이 레티스 안녕 오 I quit sorry 아 게버 저는 일단 포기해야 되겠어요 이게 제가 가방을 무겁게 메고 있고 너무 좁아 저한테 아 열로 내려가 가지고요 자 열로 Hey, my friend, you should be thin. Yeah. Okay, I'm gonna test you. <laughs> I'm out. <laughs> you can out of there. Yeah, yeah. come from here yeah. and come out. You ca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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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n no, u l m o s t r e 자, 이 나무는요, 알아서 도전하시고, 걸을 건 uh. 걸러야 되겠어. r okay? 이 친구 지금 이미 시작했거든. 여기서 못 올라오면 안 되거든. <laughs> 포기하는가 봐요. Yeah, 이게 굉장히 얇아요. 자, 여러분, 여기서 커플도 많이 헤어지겠어. <laughs> 여러분, 면상구제 커플 브레이크 아닙니다. 여기 오실 분은 철저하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올라야 됩니다. 어? 커플도 많이 해야 되겠어. 오빠야가 어제 피자 무례했다 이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싸우겠어. 어. 와 나무 규모가요 엄청나다. 진짜 크다. 아자 저는 이섬에서 느긋하게 식사도 마치고요, 밥앞 나무도 구경도 하고 여유운 아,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역대급으로 덥고 좋습니다. 배를요기까지 가져온다고 기다리라 기다리라 하는데 아 일단 제가 오줌이 또 누고 싶어 <laughs> 오줌 또 일단은 내야 되거든 바다에 들어가서 살짝 실례를 해야겠어요 <laughs> 영상을 안 찍고 이렇게 있으면 사람들이 오줌 누는지 아니까 이래 털겠습니다털면서 실례를 해야겠어 자 보셨던 것처럼요 오늘 하루. 정말 잘 놀았습니다. 미친 듯이 잘 놀아서. 상세텔레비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땡큐